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이중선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한 유저분께서 이제 제보를 해주셨는데, 아, 선물함에 바로 요 카트, 예, 뉴 연카. 음, 여기 이제 예, 듣기로는 모노코크 이벤트, 예, 그 이벤트 때 뭐 후기 같은 거 작성해가지고 좀 한정으로 줬었던 카트바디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가지고 있는 사람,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진짜 손에 꼽을 정도. 이게 지금 날, 받은 날짜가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, 예, 구 년도 넘은 건데 이거 아직까지 안 받고 버티고 있다가 서비스 종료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받아가지고 이제 컨텐츠 제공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요거 받아볼게요. 구 년 만에. 자, 일단 받았고, 이거 그거네, 하이브리드네 진짜. 아, 강화는 불가고 스피드전도 그렇고 아이템전에서도 아이템 슬롯 세 칸. 와, 아이템전에서 일반 부스터를 슈퍼 부스터로 업그레이드. 와. 그리고 능력치를 자세히 보시면은 드리프트 천, 말도 안 되는 숫자죠. 천? 뭐 가속력, 코너링, 부스터 시간, 그리고 계충도 좋고. 그죠? 파츠 장착이 된다고? 자, 외관도 보시면은, 야, 외관도 나 처음 보는데 이거? 이거 무슨 카트야 이게? 처음 보는데 나도? 장착이 된다고? 와, 와, 이거 되네. 파츠 장착이 된다고? 연습 카트가? 이게 된다고? 야, 파츠 다 장착을 하니까 드탈이 천사십오에다가 계충 육백팔십. 야, 이거 연습 카트가 파츠 장착이 원래 불가능한데 강화는 안 되고 파츠가 장착이 되니까 이게 존나 신기한데? 이게 봐봐, 드탈이 천칠십. 요거랑 삐까치네. 야, 근데 이 정도면 잘못 만든 거 아니야? 약간 옛날에 니오 삼 대장이랑 거의 맞먹을 정도? 스펙만 보면은. 야, 이거 감속도 좋지 않나? 아, 이거, 야, 이게 백십까지 내려가네? 백십 후반 정도 나오네. 백십 중후반 정도 나오네. 야, 이거 근데 이게 차 속도가 조금 느려, 이게 통합이 되고 나서 느려진 것 같은데? 그러네, 이것도 백십까지 내려가네. 근데 요거는 백이십 초반도 보이긴 하네. 근데 연습 카트랑 뉴 연카랑 그렇게 차이는 안 나네. 거의 비슷한 정도? 오, 안정성은 좋은데? 와, 접지력 개 좋은 것 같은데? 와, 야, 접지력 미쳤다. 와, 이거 뭐야? 와, 이거 너무 완벽하게 된다. 와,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좋은 거야?
와, 미쳤다, 여기도. 야, 잠깐만. 아이씨, 나도 모르게 exit 키 눌렀다. 아, 네, 나도 모르게 exit 키 눌러가지고 목통 냈네. 아이씨. 와, 좋다. 요걸로 고가면 몇 초 정도 나올까? 잠깐만, 이거 풀 램프에서 안 깼나? 아, 이거 출발부터가 느리구나. 하이브리드라 그런가? 오! 야, 근데 기록이 너무 안 나오는데? 사십이 초? 잠깐만, 이거 근데 원래 이렇게 느렸나? 유골세도 이렇게 느리게 나오나? 어, 이건 확실히 좋다. 아, 역시 좋긴 하네, 좀. 근데 기록은 뭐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? 그치, 이게 출발부터랑 강화 차이 그 정도인 것 같은데?
연카보다는 빠른데, 어, 근데 기록이 그렇게 생각보다 잘 나오질 않네. 멀티 가서 한번 해볼까? 오케이, 야, 여기서. 어? 왜, 뭐야, 왜 강퇴시키지? 연카라고 무시하는 건가? 아, 끝났다. 이게 드래프트도 없고 가속도도 좀 느려가지고 초반에 사고 나면 이게 붙을 수가 없어. 아이! 어, 근데 꼴찌는 안 하는데? 뭐야, 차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<laughs> 지름길 가기는 쉽다. <laughs> 어! 와! <laughs> 아, 아, 드래프트만 딱 있으면 할만 할 것 같은데. 자, 여기서 사고 나겠죠, 여기서? 어, 아, 내가 사고 났네. 와, 접지력이 얼마나 좋으면 이게 차가 안 뜨네, 여기서 잘? 보시다시피 이게 차이가 많이 나서 속, 이게 차이가 안 줄어들긴 합니다. 겨우겨우 그냥 따라가는 정도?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 뉴 연카 한번 만나봤는데, 지금은 이제 브이원 엔진까지 나와버려가지고 차 속도 차이가 이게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멀티에서는 타고 다니기 힘든데, 그 선물함에 아직까지 존버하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은 받아보셔가지고, 예, 타보시면은 재밌습니다. 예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